핑크쌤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제가 올린 동영상을 이렇게 한번 훑어보니까 최근에 올린 두부 짜그리 말고 제일 검색이 많이 된 게 사천식 가지덮밥인 거예요. 그래서 아, 여러분들은 이렇게 한 그릇 요리를 좋아하는구나 싶었어요. 그래서 오늘도 명절 끝에 귀찮을 때 이렇게 한 그릇 요리 하시라고 비슷한 걸 준비했어요. 어떻게 보면 가지덮밥보다도 더 쉬워요. 가지는 튀겨야 되거든요. 자, 그럼 여기에 팁은 뭘까요? 여기는 재료에 있습니다. 어떤 재료를 어떻게 사는지 그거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지금부터 동영상으로 확인하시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 게살을 사는 거예요. 제가 그래서 여러 가지를 사봤는데 이거는 스그에서 샀어요. 스그에서 샀는데 키로가 1kg인데 가격이 너무 괜찮아요. 이거 여러분이 한번 찾아보세요. 국내산으로 다리살이랑 또 섞여 있어요. 모둠살이. 그리고 이거는 백화점에서 산 건데 이 오징깨도 되게 맛있어요. 그래서 브로큰이면 조금 더 저렴해요. 오늘은 이런 게 더 나아요. 다리살로만 하는 것보다는 약간 그냥 모둠살로 브로큰 다리 뭐 이런 거 괜찮아요. 그래서 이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초록마을에도 있어요. 초록마을에도 소량으로 팔아요. 당연히 이제 소량으로 파는 걸수록 비싸겠죠. 이제 선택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돼요. 근데 꼭 이런 거를 들어가야 정말 맛있어요.
자, 그냥 그릇에 밥 담고 그 위에 덮밥을 올려도 되는데 이렇게 철판에 달궈서 밥을 넣어서 좀 누르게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요 반면에다가 소스를 부을 거예요. 자, 끓어오르면 마지막에 계란 넣고 불 끄고 참기름을 넣겠습니다. 계란 넣고 나자마자 바로 불 꺼야지 계란을 다 익은 다음에 불 끌 필요는 없어요.
약간 반만 익어도 나중에 이 안에서 다 익어지니까 흰자가 뭉쳐지지 않게 제가 약간 이렇게 섞었습니다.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죠? 그래서 밥에 덮밥처럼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팁을 말씀드리면 제가 생각할 땐 이 게살을 잘 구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게살을 구하기 쉬운 방법들 제가 아까 알려드렸죠. 그래서 물기 꼭 짜서 쓰는 거, 그 다음에 바지락 육수. 바지락 육수는 이제 이쯤 되면 제가 핑크쌤은 참 바지락 육수를 좋아한다는 걸 아시겠죠? 바지락 육수 내는 거, 하다못해 멸치 다시마 육수라도 내도 되는데 바지락으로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이렇게 덮밥처럼 물 흥건하게 담겨서 같이 먹는 게 이 요리의 팁이에요.